한 사람 부족한데 어떡하지?
노템전, 노템전, 노템, 노템전, 노템전, 노템전.
너 사다리 받을까?
맘대로 해라.
알았어. 레이싱 하자고, 씨.
너한테 한 사람 없을 거야, 근데.
그래, 내가 사다리 받아본다.
노템전, 노템전.
레이싱이잖아, 이게 뭔 노템전이야.
레이싱 하자며.
왜 밥 먹은 너. 왜 밥 말아 먹었
뭐래.
내 여기 여기 있으면 안 돼. 중간에 있어야지. 빨리 가. 어차피 나, 형, 말해야지 한다고, 레시.
어쩌라고. 너 레이싱 하자며.
렉시를 말이 남겼잖아, 형 때문에. 렉시를 우리 1등 할 수 있을까? 못할 것 같은데. 니는 우리 팀 아니니까 내가 얘기. 우리 팀 아니야. 축구하지.
날 막지마.
여기서 내가 스타 좀 빠른데. 스타 좀 빨아서 거의 살짝 1등 정도 하는데. 1등이 안 좋아요, 여러분. 벌써 이렇게 보물당하네요. 괜찮아요. 여기서 지금 이거 올라갈 때 보물만 안 당하면 되니까. 오케이, 될 수 있어. Thank you. 오케이, 아, 잠깐만. 잠깐만. 점프해야 됩니다. 너는 그냥 뱃사람.
이번 아이템이 잘 나온다. 부스터만 나오지 않고.
오케이. 이 사람을 만나. 나 나는 고추가 없어서. 여기서 올라가지. 나 부스터만 나오네. 오, 잠깐, 깜짝아. 이렇게 되겠다. 오케이, 이겼다.
나이스!
무려 간탈 하지마. 아, 아파. 야, 사이크야.
나오자.
아프다.
아! <laughs> 어딜 때려.
안 때려, 배 때렸는데?
아니. 아니. 아니.
11분 했어.
어딜 때려. <laughs>
빨리 하자.
축구하지.
찐맛 때리냐?
축구하지.
너 지금 루지가 없잖아.
축구하지. 루지 있어.
100원 있냐?
온다.
기다려, 아직 하지마, 아직 하지마. 진짜 하지마.
함정장한테 찾아와라 말해줘. 몇 판 남았냐? 몇 판 남았냐? 0판 남았다고 해.
형이 찾아오라고 말해.
소감이 1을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, 감사, 오 감사. 애짜린데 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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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스. 헤이 모스, 시작하라 뭐. 누구 초대하라고?
아니야, 그냥 한다.
시작, 시작, 시작.
아, 팀 파티원 안 된디.
어?
파티원 안 된대. 1분.
뭐가 안 돼? 파티원 안 된다고? 파티원?
그거 안 된다고.
뭐가? 루츠가 없어?
어.
형 루츠 없잖아.
나?
어.
나?
어!
나?
어!
진짜네.
지가 없으면서. 까불어.
아, 좀대나 하고 있자.
형 때문에 나 캐릭터 꿀렁이 받았는데.
어쩌라!
아, 나 엣지 할 거야. 폭탄이 3개가 되죠.
좀대나 하자.
3개가 되는 마술! 엣지 쓰면 폭탄 3개 돼.
근데
강변하자.
싫어.
재밌게.
강변이 재밌어?
형은 에이보드 하면서.
<laughs> 에이보가 재밌지.
아니, 강변 안 해? 야, 강변 안 해? 야.
응, 아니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지금 방송 끝나기 전에 홍시 조금만 써보겠습니다. Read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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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레레레레레레레 ready. 한자짜 왜 나? 한자짜 왜 제발이래? 저거 뭐야? 왜 저래? 만짱짱이 왜 저래? 만짱짱이 왜 제발이래? 시작해! 시작! F5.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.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. 됐다, 잘 보인다. 스나샷? 폭탄은 3개입니다, 저. 오케이, 3개. 너가 될 것 같아. 뭘 팡치면이죠? 어디냐? 이쪽이야. 아, 진짜 나 몰라. 아니, 나 왜, 잠깐만. 아, 잠깐, 어이가 없다. 잡았어. 성공할 줄 알았어.
나이스, 숨어있다. 안 돼.
다행이야.
죽었다. 나이스. 나와, 씨.
에이, 진짜.
맞췄다. 형이 죽이기 전에 저기 떨어져. 내가 화나면 형을 죽이는 수가 있어. 빵! 이게 좀비킹이 맞았어. 오케이! 이게!
그러고.
어우, 아, 졌다, 졌어. 내가 사람을 부수면 안 돼. 레드팀 기지, 레드팀 기지.
배팅이 엄청 많아.
레드팀 기지, 레드팀 기지, 레드팀 기지, 까꿍! 야! 까꿍 놀랐지? 이 까꿍이다, 까꿍. 까꿍이다. 까꿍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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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이다. 리더는 한 세대다. 넌 내 손 아니야.
이거 도망쳤네.
잠깐만, 이 리더가 방금 진짜 레드팀 기지, 레드팀 기지, 레드팀 기지. 그 리더 죽였고, 팡은 내 거. 왜?
아!
아니, 이걸 누가 가져왔어?
<laughs> 야, 진짜.
오케이, 팡은 내 거. Thank you very much. Oh yeah. Oh yeah. Thank you very much.
몇 명 남았냐?
Oh yeah. 어딨어?
15초 만에 못 죽여.
어?
15초 만에 못 죽일걸? 그래서 못 죽여.
이겼는데?
졌어.
있잖아.
왜? 이겼네. 아, 그 한 개 한 명이 리드했어?
맞아.
<laughs> 죽을래?
맞아. 맞아.
한 번 더 할 수 있겠다.
준비해서 한 번 더 하자.
알았어.
빠빠빠빠빠드브 띠리리뿌 빠디 빠디똥뽀 빠디 띠리리 못해 가시노 못해 페페 빠리리뿌 당신송 신사송세 바보송 시사도 바보송 이비소세 세우야 세기의 커플 약탈 전문가 준앤욱의 연인 노템전 폭파맨 약탈자 친구 없음 레이더 X S10 푸신전 10연승 약탈자. 난 친구 뭐 있지? 친구 보자.
JNK야. 획득 가능하다. 인정받은 커플 이거 할 수 있어, 형. 봐봐. 형 받아, 친구. 세 개의 커플 말고 준욱의 연인 말고 이걸로 하라고. 인정받은 커플. 형, 친구 들어가라고, 친구. 빨리 들어가.
알았어.
자, 점수.
어디 친구 어떻게 들어갔는데?
어? 여기 친구 형 거를 그냥 우클릭해.
파이터 친구 뭐?
점수, 6점, 3점.
뭘로?
내려봐. 6점, 7점, 8점.
맨 밑으로?
웰컴 백. 위에. 여기, 잠깐만. 내려봐. 위. 위. 여기.
사줘.
형 이상한 게 있어.
뭐?
도로만 봐봐. 이거 노템전 법방에 봐봐. 이거 그냥 이렇게 초록 검은색이지? 이렇게 하면은 글씨가 안 바뀌네.
안 바뀌어.
난 노템전이 낫다. 잠깐만, 아, 노템전 바꿔. 형 때문에. 아, 잠깐만.
야,
응? 왜?
너 스나 들어와야지.
왜? 사전이야? 나 왜 안 했어?
그래, 무친해라.
알았어, 나 죽여줄래? 3, 3, 4, 6, 6, 4, 오케이! 3단 점프? 난 절대 누나 법을 막지 않아. 헤이. 않아. 헤이. 아나 요맨. 아나 요맨. 헬프 안 하면 모두가 죽어. 내가 있으니까 싸는 거란다. 라다, 베란다, 나다. 나 한 10초 남았을 때 무천한다. 샷건으로. 10초 남았을 때 무천할 거야. 샷건으로. 10초 남았을 때 무천할 거예요. 기대하세요. 10초 남았을 때 무천할 거예요. 형아, 나 10초 남았을 때 샷건으로 무천할 거야. 뻥! 오케이. 잠깐 작전은 아니니까?
트리케라스나가 말이 되니까? 리볼버하고 트리케라스가 말이 돼? 리볼버 샷건은 연투를 안 나가는데 왜 리볼버 스나 리볼버 골든 그런 건 잘 안 나가? 아, 난 오늘의 살아남길 바라기 하지만 그냥 마지막이 아니다. 귀 좀 때려도 돼요?
응?
귀 때려도 돼?
맘대로 해. 어떤 사람이 나한테 귓말로 했어.
뭐라고? 형 봐봐.
삭 뜨자고, 삭 뜨자고.
형 봐봐. 한 번에 두 개 날아간다. 봐봐요. 형. 형 봐봐. 폭 두 개. 봐봐. 한 번 눌렀다.
뭐야?
나 이게 바로 버그란 말씀. 이제 알아? 이제 알았냐? 나이스. 방해, 방해. 이리와 세레머니! 세레머니! 뭐냐! 아! 아! 이제 끝내야 하지 않아?
이제 끝내야지.
아, 기다려. 아직 안 끝났어. 뭐야, 우리가 이겼어? 진 줄 알았는데? 한 명 나와서.
이제 끝내자.
응. 그 파워팩 뭐지? 귀엽다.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? 이걸로 방송을 끝내겠습니다. 끝!
끝! 아이고.
MC 복장 지금부터 금방 실시.